안녕하세요. 노래하는 김민서 다육입니다. 아, 분갈이 이 탄입니다. 이 탄. 아, 좀 전에 음, 분갈이 일 탄을 찍고요. 찍기 전부터 배가 고팠었거든요. 엄청 고팠어요, 배가. <laughs> 그래서 어, 두 개, 어, 분갈이 어, 찍으면서 어, 아, 분갈이 하면서 영상 찍고요. 그리고는 밑에 집에 내려가서 밥을 후딱 한 그릇 먹고 또 올라왔습니다. 왜 제가 이렇게 분갈이가 또 이렇게 바쁘냐면은요, 지금 한 열흘 가까이, 열흘, 열흘 정도, 열흘까지밖에 제가 네이버 검색을 안 해봤어요. 열흘까지는 날씨가 따뜻하더라고요, 여러분. 그래서 제가 분갈이를 시작했습니다. 이 희성미인이 이게 줄기가 다 말라 비틀어져요. 그래서 빨리 얘들을 옮겨 심어야겠다 싶어서, 아, 자, 시간이 또 얼마나 걸릴지 모르니 제가 빨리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조금 더 내려볼까요? 여러분들 안 보이실까봐. 자, 되었습니다. 조금 더 이쪽으로 오고요. 자, 시작하겠습니다. 아우, 얘들이 어, 풍성해야 되는 애들이 얼음땡 해가지고요. 그래가지고 계속 이렇게 있었어요. 어, 어, 얼굴이 더 작아졌다고 볼 수 있어요. 얼굴이 좀 더 작아졌어요. 자, 자, 왕오라버님께서 만들어주신 참나무 화분에 희성미인, 자, 희성미인이 지금 뿌리가 없습니다. 뿌리가 없고 그냥 잘라서 그냥 막 심을 거예요. 그래서 위에 상토를 좀 깔겠습니다. 어, 뿌리만 좀 잘 내리게 막 깔고, 내려가면 뿌리가 내려서 내려가면 바로 아주 건강한 배양토가 기다리고 있으니 위에 살짝만 상토를 깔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얘들은 다 흩어져 버려요. 지금도, 아유, 지금도 거의 막 이렇게 흩어져 가지고 뭉쳐야 산다. 흩어지면 죽느니라. 희성미나. 줄기가 다 말랐어요. 다 말랐어요. 그냥 이렇게 심는 게, 이 흙을 넣으면은 제가 흙과 이렇게 같이 뜨면 이 상토를 깔았는 의미가 없는데, 망오빠가 만들어 주신, 저희 왕오빠가 또 저희의 다육이 왕팬입니다. 왕팬. 영상 보시고 저한테 잔소리를 얼마나 하시는지. 오빠가 농사를 좀 지으시니까 좀 아신다고. 자, 쳐. 어, 이게 한동안 굉장히 번식을 하면서 잘 자랐던 애들이거든요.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이렇게 자라지 않는 거예요. 자라지 않고 그냥 자, 날 잡아잡수쇼 하고 그냥 얼음땡 해가지고 저를 애간장을 태웠답니다. 요 희성미인이. 아까운 아기들 하나도 빠뜨리지 말고. 이 아주 까다로운 아이들입니다. 얘들이요. 분갈이 하기가 아주 까다로운 애들이에요. 여러분, 저는요, 제가 하는 것은 그냥 제 나름대로 하는 겁니다. 그냥 무슨 정답 없이 그냥 제 나름대로 그냥 이렇게 하면 잘 되겠지, 저렇게 하면 잘 되겠지, 저 나름대로 그냥 이렇게 합니다. 슝 뽑았어. 이렇게 뿌리가 바스러집니다. 그냥 바스러져요. 이러니 뭐가 되겠어요? 아유 참 바스러집니다. 음. 자, 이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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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아이 다 했습니다. 얘들은 또 잎꽂이도 잘 된답니다. 잎꽂이. 이렇게 하다가 떨어진 아이들 이렇게 얹어 놓으면 또 잎꽂이도 또 얘들이 또 참 잘 돼요. 그런데 잎꽂이가 아닌 뿌리가 있는 아이들인데도 왜 이렇게 일 년 넘게 동안 이렇게 자라지 않고. 자, 되었습니다. 왜 나의 속을 이렇게 새겼는지 희성미인이 자라지 않고.
뿌리를 이렇게 하나하나 이렇게 해, 하면은 더 좋을 것 같은데. 아, 뭐 좋은 방법이 없을까 얘들. 아, 이렇게 하면은 알알이가 다 떨어졌어. 이렇게 얹어 놓는 수밖에 없네요. 이걸 어떻게 하겠습니까? 안 그래요 여러분? 이걸 어떻게 하겠어요? 어휴 참. 이러지도 저러지도. 떨어진 아이들은 그냥 이 화분에 또 그대로 둬야겠어요. 참참. 아이고 까다로운 희성민. 얘들이 안정맞고 참 이쁜데 이 분갈이 하는 게 참 힘들어요. 분갈이 하는 게. 분갈이가 힘든 희성민. 대답 한 묻어보네. 아유 참. <laughs> 아유 참. 제가 영상을 찍지 않는다면 좀 곱게 얘들을 할 수 있겠는데 이 찍는 시간은 한계가 돼 있는데, 아유 그렇다고 해서 우리 희성미인을 탓하면은 안 돼요. 그래, 어머나! 주르륵 훑어지네. 안 뽑아지고 얘들이. 희성미인아, 너를 탓하는 건 아니란다.
나의 욕심이었어. 미안해. 아이고, 이렇게 했다고 또 얄밉다고 왕창 또 데모를 하는 거 아닌가 모르겠네요. 곱게 심어주지 않고 말이야. 이렇게 쥐어 뜯어가지고 이렇게 한다고 내가 예쁘게 살아줄 줄 알아? 이러면서 단체적으로 가버릴 거야. 절대로 안 되죠. 그러면. 아유, 다 되었습니다. 여러분, 깨알 같은 희성미인 심느라고 영상 시청해 주시느라고 대단히 대단히 감사하고 힘들었겠습니다. <laughs> 아이고. 자, 여기에 떨어진 잎 아이들은 그냥 놔둘게요. 놔두고 여기에 또, 또 새 자구들이 또 올라올 수도 있으니까, 자구들이 올라올 수도 있으니까 이대로 놔두고 됐습니다. 어, 이번에는 좀 잘 커졌으면 좋겠어요. 처음에 들여왔을 때 얘들이 참 잘 자랐었는데 언젠가 다 이렇게 멈춰버렸어요. 성장을. 자, 여기에다가 뭐 지금은 뭘 덮지도 못하겠습니다. 자, 여러분 보이시나요? <laughs> 자, 우리 어, 참나무 참나무 화분에다가 우리 희성미인 예쁘게 분갈이 하였습니다.
여러분, 우리 희성미인 어, 요 참나무 화분에 풍성하게 될 때까지 한번 기다려 보셔요. 자, 여러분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. 지금까지 노래하는 어, 노래하는 김민서 다육이었습니다. 여러분 포근한 밤 되세요.